일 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에서도 인간 중심의 나라를 만들자는 거죠. 하나님 없는 인간들이 주인이 되는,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렇게 되면 그 파멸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들을 흩으심으로써 음, 다시 하나님을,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로 작정하신 것이 아브라함을 부르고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 부른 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죠?
아멘.
하나님께서는 구별된 민족을 만드시기 원하십니다. 인간이 만든 세상 나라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 나라의 구별이다. 그죠?
아멘.
이거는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죄악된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불러내시고 작정하사 복 주시는 나라를 상징하는 겁니다. 대표하는 의미에서 구별되는 것이다, 이 말입니다.
아멘.
어, <clears throat> 이 일에 대해서 야곱도 그렇고 그 아들도 전혀 그런 이해가 없습니다. 지금 상황에, 이 사건에 보면 오직 자존심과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우리의 본성적인 반응, 그 혈기, 이해, 이, 그 이해관계에 대한 그 실패한 인생을 삽니다. 그것은 우리에게 큰 거울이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오늘 제목이 레아를, 하갈을 축복하신 것처럼, 그러나 하갈하고는 상황이 다르죠. 레아는 본처입니다. 레아를 축복하시고 위로하신 하나님. 왜냐하면 레아의 자녀, 특별히 네 자녀 속에서 유다지파가 나오고 레위지파가 나왔습니다. 왕과 제사장의 그 계보가 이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야곱은 비록 라헬을 사랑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사실 어떻게 보면 레아에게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라헬에게서 난 자식이 베냐민하고 요셉이잖아요. 근데 요셉 지파에서, 요셉 지파란 게 없고 나중에 십이 지파 나갈 때 에브라임과 므낫세, 이것도 순서가 바뀌어져 있습니다. 므낫세가 장남인데 므낫세 밑으로 내리고 에브라임을 위에 세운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레아의 아들들에서 잠깐 훑어보고 다음 시간 넘어갈게요. 할게요. 어, 이 보시면 <clears throat> 일부 다처의 상황에서 이 레아가 당하는 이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? 자기 남편이 라헬을 사랑했습니다. 자기는 사랑하지 않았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이하게도 이십구 장에 볼까요? 창세기 이십구 장 보시면 먼저 라헬의 태를 여는 것이 아니라 레아의 태를 여십니다. 보세요. 그 삼십일 절에 보시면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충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자하였더라. 그래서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권고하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. 자기가 첫 아들 낳았으니까 나를 하나님께서 나를 사, 아, 저, 저, 야곱이 나를 사랑하지 않겠는가. 내가 아들을 낳았다. 보라 아들이라. 이 뜻이 르우벤이라는 뜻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보시면 어, 삼십삼 절에 시므온을 낳았습니다. 오, 야, 시므온이 뭡니까? 아, 하나님께서 내, 나의 이 간구를 들으셨도다. 라는 뜻이 시므온이에요. 들으심. 밑에 보시, 그, 그 주가 나오죠? 들으심. 네. 그 다음에 삼십사 절에 보시면, 예, 레위를 낳았습니다. 레위의 이름이 뭡니까? 연합입니다. 연합. 그러니까 예수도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연합을 상징하는 뜻이죠. 그래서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속에는 레위, 아니, 레아가 당한 그 상처를 치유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습니다. 그렇죠?
아멘.
삼십오 절에 보시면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. 아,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죠. 유다.
아멘.
유다 이름이 뭡니까? 찬송하리로다. 그래서 이 유다의 계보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셨습니다. 왕 같은 제사장의 계보가 여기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참 이 레아는 그 본처였지만 그에 합당한 남편의 사랑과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.
아멘.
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도 께서 이처럼 불행한 레아에게도 레아를 특별히 이제 보호하시고 위로하시고 돌아보셨다고 하는 사실을 이 성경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. 그죠?
아멘.
음, 그것은 뭐냐? 레아가 남편과 아들을, 아들을 바라보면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서 드디어 레아의 마음이 결국은 남편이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게 되었던 것이 이 레아의 내적인 성숙의 과정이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아멘.
그렇지.